긴급생계 지원비 같은 것들을 굉장히 좀 이례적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대부분이 일용직들이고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이분들은 생계를 어떻게 하고 지금 생계가 정신이 있겠습니까? 그러면 이분들에게 지금 필요한 건 뭘까 생각을 하면서 이제 긴급 생계 안정비를 주자 그랬죠. 전부 다 전략 없다고 반대하더라고요. 전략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략 만들려고 그랬어요. 이분들에게 제일 필요한 게 좀 뭐겠냐 지금. 그래가지고 했죠. 전체를 관통하는 컨트롤 타워로서의 리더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그전엔 그거를 이론적으로 생각했었거든요.
네.
전체를 관통해서 하면서 보니까 부족한 점이 많이 눈에 띄더라고요. 그리고 의사결정을 빨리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사건을 보면서 공감과 리더로서의 그 단호함 두 가지 생각을 많이 했고 그 실천에 옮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사고 전체를 보면 누군가가 이걸 내가 책임져야 하는 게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누군가가 담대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죠.